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네네.
네네.
몇 평 갖고 계실까요?
34평이요.
33평이요? 네.
네네.
맞아요. 찾는 사람이 많을 때는 부동산에서 전화가 많이 오죠.
예, 요즘 들어서 전화가 좀 많이 오더라고요.
네. 네. 그러면 팔려는 마음이 내가 있다가도 자꾸 전화가 오면은 팔기 싫어지더라고요.
<laughs>
<laughs> 이거 지금 그러신 것 같은데,
예, 예.
글쎄 요것만 갖고 계신 거예요?
아니요, 이제 제가 집을 몇 채 갖고 있어요.
예.
근데 이제 그 용이동 거기 가깝게 그 안성 그 IC 있는데 스타필드가 들어온대요.
예? 예, 네.
예, 그래서 그것 때문에 그런지 오른다고 부동산은 얘기가 그러더라고요.
예, 네.
그리고 이제 입주도 거의 마감이 다 됐대요. 올해만 입주 몇 개 이제 하면은 물량이 끝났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그쪽에는 용이동은.
네. 네.
그래서 이거를 지금 제가 이거 말고도 서울에 북아현 그 신촌 힐스테이트를 임대사업자 등록을 했어요.
예. 아, 힐스테이트를요?
예, 예. 근데 여기가 입주가 8월 입주예요.
네.
근데 이제 아직 여기를 입주 안 한 상태에서 제가 임대사업자 등록을 했거든요.
네네네.
근데 이제 세금 관계는 어떤지 지금 제가 원래 지금 서울에 다른 데 걸 팔아가지고 하나를 그 이제 대비해서 뭐를 하나 장만을 하려고 했는데 세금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네. 어떤 세금이 나오셨어요?
그 그러니까 홍익동 서울 그 상왕십리에 홍익동 거를 팔았는데 이제 아들이 그 당시 고등학교 2학년이었어요.
네. 네. 예. 아, 네.
그랬는데 이제 미성년자라 해가지고 세금을 많이 내게 됐어요. 남는 것도 없는데 중과세를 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금액은 한 3천 조금 넘는데 이제 세금이 1,500 이상 나왔어요.
아, 이게 지금 차익 말씀하시는 거예요? 양도 차익?
예, 예. 예, 예.
예. 아드님 지금 몇 살이신데요?
지금 나이 24살이에요.
아, 네. 네. 아드님 요거 하나밖에 없었는데도 지금 중과 맞으신 거죠?
예, 예.
예, 맞아요. 지금 아드님이 만 30세가 안 됐고, 그리고 이제 어리시다 보니까 이 수입이 최저임금 이상은 받으셔야지 세대 분리가 되거든요.
예, 예, 예,
예, 그것 때문에 이제 1가구 이제 다 주택자로 보기 때문에 양도소득세, 그럼 60, 그러니까 20% 추가 되셨겠네요?
예, 예, 예. 예, 예, 20%, 예, 예, 20%가 추가로 세금을 냈어요.
예. 네네네. 그렇죠. 지금 뭐 그렇기 때문에 뭐 잘, 매도를 하려고 했던 분들은 이제 잘 안 하게 되는데, 제가 이제 왜 다른 집도 있냐고 여쭤봤냐면, 물론 지금 문의 주신 이 평택에 있는 에듀포레 아파트 괜찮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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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은 사실 이제 암흑기를 지나서 이제 오를 수도 있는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그런 상황이기는 해요.
예, 예,
일단 우리 서울부터 계속 내려오고 있는데 수용성 이번에도 많이 오르니까 또 정부가 조정 대상 지역으로 지정을 했고, 그러다 보니까 오산이라든지 동탄이라든지 평택까지도 지금 여파가 조금 스물스물 올라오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만약에 우리 어머님께서 요거 하나만 갖고 계시다, 요 투자 물건으로 요거 하나만 갖고 계시다 그러면은 물론 갖고 계시다가 나중에 차익 실현하시고 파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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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아, 근데 제가 그거 말고도 서울에 있고 제 앞으로 또 대전에도 있어요.
예, 예,
거기 다 평수대가 이제 30평대거든요.
예, 예, 네, 네,
예, 그래서 대전 것도 한 4억 되고, 이제 평택 것도 있고 서울도 있고, 그래서 제가 또 증여를 했어요, 이번에.
네, 예, 네. 어떤 걸 하셨다고요? 증여, 예, 네, 네,
송도에 있는 아파트를 34평을 아들 앞으로 증여를 했어요.
네, 네,
왜냐면 자꾸 이제 세금 때문에 제가,
네, 네, 네,
2019년에 물건을 3개를 파는데 다 남은 것도 하나도 없어요. 다 양도세로 다 그냥 <laughs> 다 저기 돼갖고, 그래서 이제 이번에 막내 앞으로다가 하나를 하려고 했더니 그 막내 앞으로 요번에 그 조그만 것밖에, 조그만 거 그 진짜 돈도 몇 천 되지도 않는 것 같고, 중과세를 이제 맞고 나니까 이거 뭐 이자 따지고 뭐 따지고 아무것도 손에 쥐는 게 없는 거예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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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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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런 상황들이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지금 먼저 세금을 계산해 보시고 안 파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런데 이제 세금 계산 안 해보시고 팔아서 지금 아무것도 안 남았다고 지금 생각을, 아니, 생각이 아니라 실제로 이제 그러신 것 같은데, 그러면 이렇게 할게요, 어머니.
예, 그래서 아니 실제 그렇게 느껴요. 예, 예.
예, 어머님 이름으로 돼 있는 게 북아현동에 있는 거 하나 있고, 평택에 있는 거 하나 있고, 대전에 하나 있는 거 세 개 있으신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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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이름으로.
예, 지금 거주는 그럼 어디서 하고 계세요?
예. 거주 대전에서 하고 있어요.
아, 그럼 요 아파트에서 하고 계시네요?
예, 예.
예, 그러면은 북아현 힐스테이트 요거 얼마짜리였어요?
예.
지금?
이게 지금 59제곱미터, 20,
아, 59제곱미터고 가격 어느 정도 하죠?
가격이, 이게 지금 현재 뭐 10억 넘더라고요. 아직 입주는 안 했지만, 예, 신촌 그랑자이가, 우리 평수 정도 되는 게 한 10, 한 5억 되더라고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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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러면 어머니 이거부터 지금 우리 해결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 힐스테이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아직 분양권 단계, 그러니까 지금 이게 등기를 올리지 않았잖아요.
등기는 이미 나 있는 상태예요.
아, 지금 뭐 8월에 입주한다 그러지 않았어요?
왜냐면 이제 8월에 입주는 하지만요.
예.
전에 이제 제가 이거를 피를 주고 샀어요.
네.
그래서 그때 이제 피를 주고 사서 이제
입주는 누가 하시는 건데요?
이거 임대사업자 등록을 해서 통장 세놓는 것밖에 안 돼요.
아, 세입자가 입주를 한다고요?
예, 세입자, 이거 세를 안 넣을 수가 없어요. 제가 임대사업자를 근데 그것도 꼼꼼하게 따졌어야 되는데 그냥 하도 세금 갖고 저기를 하길래 임대사업자 단기로 4년짜리를 했어요.
네. 네. 아, 4년짜리로 하셨어요?
예, 예. 근데 이게 지금 잘한 건지 못한 건지.
예. 네. 아, 지금 이거가 좀 급한 것 같아요. 요거 좀 봐드릴게요. 지금 북아현동 힐스테이트 지금 여기 맞으시죠?
예, 예. 예, 예, 예.
화면 보고 계실까요?
아, 지금 화면 안 보고 있어요.
아, 화면 안 보고 계세요?
예, 예.
이거 지금 등기된 물건은 아닌데? 2020년 8월에 입주인 거거든요? 이거 등기 안 올리신 거예요, 아직요?
아, 근데 이제, 아, 등기가 이제 그때 또 새로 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아, 예, 예. 그러면은 어머니 이렇게 할게요.
예,
지금 59제곱미터니까 면적은 괜찮아요. 그런데 이게 기준시가가 6억이 넘어버리면 이건 임대사업자 등록하시면 안 되거든요.
예.
혜택 받는 거 하나도 없으세요? 이거 하나도 없으세요.
아,
이거 임대사업자 등록하시면 안 되고요.
예,
그러니까 이게 지금 아직 분양권 상태이고 등기가 올려져 있는 게 아니고 하여튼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얘는 지금 기준시가를 몰라요.
예,
그래서 그거를 알아봐서 기준시가 6억 원이 넘을지 안 넘을지를 그거를 좀 판별을 하셔갖고 내셔야 될 것 같고요.
예, 예.
예. 그리고 네, 이거는, 그리고 8년짜리 내셔서 4년짜리는 지금 아무 뭐 없어요.
아, 그래요?
지금 요런 물건 같은 경우에는. 예, 아무것도 없으니까 이거는
근데 그걸 제가 그래서 취소를 하려고 해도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취소할 수 있어요. 지금 임대 개시가 안 됐기 때문에 취소하시려면 취소할 수 있고요.
예.
페널티 없거든요. 그래서
아, 구청에서 안 된다고 하던데요.
아니에요. 할 수 있어요. 이건 임대 개시가 안 됐기 때문에 할 수 있고, 요거는 제가 방송 끝나고 다시 한번 전화를 드릴게요.
예, 예. 아, 좀 도와주셔요.
예, 그래서 요거는 좀 해결을 해야 될 해결을 해야 될 것 같고, 지금 대전에 집이 있으시고 거기에 거주를 하시는 거고, 그리고 이제 평택을 갖고 계시는 거기 때문에 평택은 저는 당분간은 갖고 계시다가 좀 올랐을 때 파시는 전략으로 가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제가 구청을 두 번이나 갔는데 안 된다고 그래갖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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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평택은 임대사업자를 안 내고요?
걔는 임대사업자는 안 내시고 가셔야 될 것 같아요. 임대사업자 내시면은 8년 이상을 또 보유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평택 같은 경우에는 제 생각에는 뭐 물론 위에서 이렇게 내려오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상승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 뭐 이거를 10년, 20년 갖고 있을 거는 아닐 것 같거든요.
예, 예.
차라리 그냥 이 수도권 조금 더 위쪽으로 올라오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아,
투자 개념으로만 본다면.
예, 예, 예.
그렇지만 아무튼 지금은 당분간은 어느 정도 가능성이 있어 보이기 때문에 지금 오래 기다려셨으니까 그리고 또 전세가도 오르고 있기 때문에 원금 회수가 가능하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당분간 좀 추이를 보시다가 올해 말이나 뭐 내년 초나 좀 이렇게 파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임대사업자는 평택 내시지 마시고요.
예, 예. 예, 예, 예.
요거는 다시 제가 전화 드려갖고 내셔야 될지 말아야 될지 기준시가 좀 확인해 본 다음에 말씀드릴게요.